자, 아무튼 야생동물 전시회를 다 하고 이제 여기 스트로베리 바로 옆이죠? 스트로베리 옆에 요집 홉스 부인, 이 아줌마가 이제 그걸 주죠. 박제 다람쥐를 주죠. 박제 다람쥐.
Thanks. I should get going.
자, 이제 요렇게 박제 다람쥐를 봤죠? 가방에서 보이나? 박제 다람쥐. 이걸 이제 비처소프에 전시를 할 수 있습니다.
Keep your eyes open, Jack.
여기다 놓을 수 있음. 일단은 요렇게.
What is that?
근데 아비게일이 싫어하죠.
It's art.
Oh. That's what they call it.
그리고 하룻밤 자면 없어지나? 아무튼 조금 시간 지나면 없어지거든요.
Mr. Marston.
Hey, JM.
여기 없어졌죠? 하룻밤 자고 오니까 없어지죠? 여기. 아비게일 피아노 친다.
Bit close, aren't you?
아, 너무 가까워? 그렇게 잘 치진 못하네요, 그래도.
Have you, seen my squirrel anywhere?
<laughs>
<clears throat> No.
Strange. It was right there on the mantle.
아니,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갑자기?
You stay safe now.
All right.
자, 아무튼 다람쥐 얘기하죠. 자, 맨 처음에 숨긴 곳은 여기 침실. 여기 침실에 있는 상자 여기 있습니다. 예, 이거를 다시 저기다 올려놓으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잠을 한번 더 잡시다. 아, 아직 있네? 시간 더 지나야 되나봐. 한 번 더 자자. 아, 잠 못 자는데? 딴 데 갔다 올게요. 콜터나 이런 데로. 딴 데 갔다 옵시다. 자, 또 없어졌죠? 시간 좀 보내니까. 내 생각에 한 이틀 지나면 없어지는 것 같아. 이틀 지나면. 자, 두 번째 위치는 여기 존 방의 굴뚝, 여기 있습니다. 이거 타면 어쩌려고 여기다 숨겨놨냐. 아, 진짜 태워서 없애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진짜로 노린 걸 수도 있어. 자, 됐고 또 잡시다.
Howdy.
자, 없어졌죠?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세 번째는 엉클 방에 있습니다. 엉클. 엉클 방은 여기 부엌에서 2층으로 가면 돼요. 여기서 상자 중에 하나인데 이건가? 이거였나? 여기 침대 옆에 있는 상자. 이거 다시 갖다 놓으면 돼요. 자, 이제 또 없어졌죠? 자, 네 번째 위치. 네 번째는 집안에 없습니다. <laughs> 이제 슬슬 밖에 숨기기 시작해요. 자, 여기 양 있는데 여기 수레 쪽에 있습니다. 여기 있죠? 아니, 이거는 똥 아니야? 똥이랑 같이 놔뒀네. 이걸 또 갖다 놓으면 돼요.
<laughs> 이걸 계속 갖다 놓는 놈이나 계속 숨기는 놈이나 <laughs> 대단하다 진짜. 어? 아, 둘 다 대단해 아주. 자, 또 숨겼죠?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헛간에 있습니다. 헛간. 헛간에 2층이었나? 이거 2층이죠? 여기 2층으로 올라가서 여기 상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거 또 갖다 놓읍시다. 아, 근데 이거 아비게일이 숨겼는지 몰라요. 아무도 몰라. 말을 안 하잖아. 자기가 숨겼다고. 누가 숨겼는지 몰라요. 의심만 할 뿐이지.
How are you, Mrs. Marston?
또 없죠?
I got a useless husband and an angry son. And I'm the happiest woman that ever was.
Be careful, you.
자, 여섯 번째 위치는요, 여기 비처스 호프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왜 거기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자,
Good boy.
여섯 번째는 여기 없어. <laughs> 나는 이걸 찾은 사람도 신기해. 이걸 어떻게 찾았을까? 근데 중요한 거는 저도 처음 봐요. 저도 처음 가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가 어딘지 잘 모릅니다. 일단 스트로베리로 갑시다. 자, 다음은 여기 션산, 션, 마운틴 션, 여기 정상으로 갑니다.
Easy there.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있네. 자, 마지막 다람쥐 위치. 아니, 다람쥐가 왜 여기 있냐고. 아니, 이거 진짜 살아있는 거 아니야? 어? 무슨, 아니, 여기 스트로베리 북쪽에 있는 션산 정상에 있습니다. 션산 정상에 있어요. 여기. 아니, 다람쥐가 왜 여기 있냐고. 박제 다람쥐가. 아비게일이 여기까지 와서 옮겼다고? 어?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진짜 진짜 아비게일일까? 아니 뭐야, 트로피도 있네 이거. 나도 처음 한다 이거. 그러니까 나도 위치는 알고 있었는데 처음 해본다.
Hey, boy.
Hey.
조각상 돕기. <laughs> 아니 이제 없어지다. 이제 안 없어지지 이러면. 아비게일한테 대화해볼까? 뭐라는지?
How you doing?
Mm-hmm. Hi.
얘기 안 하네요.
Can you believe this?
I'm starting to. Lots to do this morning.
자, 이제 안 없어지죠? 이렇게 6번 찾으면 안 없어집니다. 계속 있습니다 여기. 답이 없구나 생각을 한 거지 이제. 아무리 숨겨도 <laughs> 산 정상에 갔다라도 찾아오니까.
Morning.
JM.